유튜브 식구분들 반갑습니다. 울산 마동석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편의점에 파는 전주 비빔밥 그리고 참치마요 두 개 이렇게 먹을 겁니다. 일단 유통기한이 제가 사놓고 깜빡해가지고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하루가 지났는데 먹어보고 배탈 안 나면 다행이고, 뭐 먹으면 배탈 나면 어쩔 수 없고요. 그래도 아까우니까 뭐 하루 지난 건 괜찮다 생각합니다. 그래갖고 양파하고 마늘 볶은 거하고 그리고 물김치 하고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 양파하고 마늘은 제가 이제 남들보다 덩치가 크다 보니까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챙겨 먹는 겁니다. 이게 천연 항암제라 그러죠. 천연 항암제. 예. 그렇게다가 이렇게 덜어서 먹을게요. 마늘, 양파가 진짜 엄청 귀한 거거든요. 이게 자주 재배가 돼서 그렇지 아니면은 이게 산삼보다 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고. 건강도 생각하는 울산 마동석입니다. 이렇게 세 줄, 간단하게 세 줄 먹겠습니다. 그냥 더 솔직히 더 먹을 수 있는데 몸 관리를 하는 중이라서 이렇게 좀 약간 개걸스럽게 먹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참치 마요가 벌써 눈에 띄네요. 앞에 이렇게 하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안에 내용물은 당근, 뭐 오양맛살, 맛살, 햄, 참치 뭐 등등 들어있네요. 괜찮네요. 신맛도 없고 먹을만합니다. 괜찮네. 물김치, 전주 비빔밥. 양파는 무한거 5kg 제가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냥 먹으면 또 속쓰리니까 이렇게 양파나 마늘을 볶아서 드시면은 쓴맛을 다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더 달달한 맛을 낼 수가 있는 거죠. 터졌다. 에이, 옆구리 터졌네요. 두 개씩. 솔직히 근데 집에서 엄마가 싸준 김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랬잖아. 어머님들의 특유의 손맛 그게 무시 못하거든. 이것도 참치 마요도 두 개씩. 양파 마늘 많이 드세요. 양파가 또 혈압도 낮춰주고 소화 기능에도 좋습니다. 마늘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제가 뻥 조금 보태가지고 한 달에 양파를 한 10kg 정도 먹습니다. 양파 중독이죠. 야, 그래도 요즘 편의점이 너무 잘 나오니까 좋다. 이제 뭐 집밥은 이제 먹을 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편의점도 이제 뭐 자취하시는 분들 뭐, 응? 그리고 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됐으니까 나쁘진 않습니다. 다시 양파를 좀 볶아서 먹으니까 마늘이랑 확실히 낫네요. 이번에 참치랑 비빔밥, 김밥이랑 같이. 아이, 터졌다. 어허이, 빨리. 김치는 여기서 꺼낸 물김치. 그리고 제가 쿠팡에 로켓 프레시 기능이 있더라고. 와, 그게 다음날 새벽에 주문이 오더라고, 배송이 오더라고. 그걸 제가 자주 이용하는데 한번 해보세요. 엄청 편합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양파 마늘은 센 불에 한 10분 정도 볶으니까 숨이 다 죽어버리네요. 아, 옆구리가 너무 다 터지네 이거. 이봐라. 그래도 엄마가 해준 김밥에 한 이 편의점 김밥 100점 만점에 한 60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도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다 똑같은 마음이겠지만 뭐 와이프나 뭐 어머니가 싸주시는 김밥 뭐, 음? 내용물이 많잖아. 일단 내용물이 밥도 그지맣게 썬거려 먹고 특히 꽁다리가 맛있거든 김밥은. 나중에 제가 한번 김밥 한번 싸볼게요. 한 번도 안 해봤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 물김치 얹어서 이렇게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입에 들어갈라나 모르겠다. 아, 일단 된장찌개나 뭐 국물 하나 있었으면 멋졌을 건데. 응? 컵라면이라도 다만. 아, 아쉽습니다. 먹다 보니까 이제 없네. <laughs> 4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또 물김치를 얹어서 이렇게. 사실 제가 운동하면서 배가 많이 고팠어요. 마지막, 자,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거 먹고 저는 씻고 또 오늘 하루를 또 활기차게 파이팅 하겠습니다. 한 입만 가자! 들어와!
감사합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끝. 뿅.